안녕하세요. 어르신정보TV입니다. 오늘은 산나물 중에서도 으뜸으로 꼽히는 곤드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혹시 곤드레밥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처럼 기력이 떨어지고 밥맛 없을 때 곤드레 하나만 있어도 밥 한 공기 뚝딱 해치울 수 있습니다. 특히 위에 부담 없고 부드러운 식감 덕분에 어르신들 밥상에 딱 좋은 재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곤드레의 건강 효능부터 조리법, 궁합 좋은 음식, 보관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건강에 도움되는 어르신 정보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곤드레는 고려엉겅퀴라고도 불리는 산채류입니다. 6월부터 9월까지가 제철이고 요즘은 건곤드레 형태로도 많이 나와 있어서 사시사철 먹을 수 있죠. 농촌진흥청 자료에 따르면 곤드레에는 베타카로틴, 칼슘, 철분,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몸에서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베타카로틴은 눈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고 칼슘은 뼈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철분은 피를 맑게 하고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줘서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곤드레는 이렇게 우리 몸 구석구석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를 고루 갖춘 귀한 나물입니다. 첫째, 곤드레는 장 건강에 좋습니다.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배변 활동을 도와줘서 변비 해소에 효과가 있습니다. 어르신들 중에 속이 자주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분들께 곤드레가 아주 잘 맞습니다. 부드러운 식감 덕분에 소화에도 부담이 없고요. 둘째, 곤드레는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베타카로틴과 철분이 혈액을 맑게 하고 산소 공급을 도와 몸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더운 날씨에 자꾸 무기력해지고 기운이 빠질 때 곤드레 한 그릇이면 속부터 든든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셋째, 곤드레는 뼈 건강에도 좋습니다. 칼슘 함량이 높아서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되고 특히 나이가 들수록 부족해지기 쉬운 미네랄 보충에도 제격입니다. 따뜻하게 데쳐 먹으면 몸속 흡수도 훨씬 잘 됩니다. 곤드레는 조리법도 간단합니다. 생곤드레를 깨끗이 씻어 끓는 물에 살짝 데친 뒤 들기름과 간장, 다진 마늘을 넣고 조물조물 무쳐주면 곤드레나물 무침이 완성됩니다. 고소하면서도 짭짤한 감칠맛이 입맛을 돋워주죠. 밥 지을 때는 불린 곤드레를 쌀 위에 얹고 그대로 밥을 지으면 됩니다. 양념간장 하나만 있으면 다른 반찬이 필요 없을 만큼 훌륭한 한 끼가 됩니다. 곤드레 된장국도 좋은 선택입니다. 데친 곤드레에 된장과 마늘, 두부, 애호박 등을 넣고 푹 끓이면 구수하고 부드러운 국이 완성됩니다. 위에 부담이 없고 속이 따뜻해져 아침 식사로도 제격입니다. 곤드레전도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데친 곤드레를 잘게 썰어 부침가루나 밀가루, 달걀과 함께 섞고 프라이팬에 노릇하게 부쳐주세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곤드레전은 간식이나 반찬으로 모두 잘 어울립니다. 이외에도 곤드레를 김밥 재료로 활용하거나 곤드레 장아찌처럼 간장에 절여 두고 오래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곤드레가 생각보다 훨씬 친숙한 식재료가 될 거예요. 또한 곤드레는 궁합이 잘 맞는 음식과 함께 먹으면 더욱 좋습니다. 들기름은 곤드레의 지용성 영양소 흡수를 도와주고 고소한 맛을 더해줍니다. 두부나 청국장과 함께 먹으면 단백질 섭취가 늘어나 균형 잡힌 식사가 되고 버섯류와 함께하면 감칠맛과 면역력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특히 곤드레에 부족한 단백질이나 오메가3는 들깨를 풀어 만든 들깨국으로 보완하면 좋습니다. 반면 너무 짜거나 자극적인 젓갈류, 장아찌류는 곤드레의 순한 맛을 해치고 나트륨 섭취가 과다해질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곤드레는 보관도 어렵지 않습니다. 생곤드레는 깨끗이 씻은 뒤 끓는 물에 살짝 데쳐 물기를 꼭 짜고 한 끼 분량씩 나눠 냉동 보관하시면 보통 두세 달 정도 두고 드실 수 있습니다. 냉동 상태에서도 맛과 식감이 잘 유지되기 때문에 조리할 때는 해동만 하면 바로 사용 가능해 아주 편리합니다. 건곤드레는 구입 후 밀폐 용기에 담아 서늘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면 오래 두고 드실 수 있습니다. 요리 전에는 미지근한 물에 3시간 이상 충분히 불려야 질감이 부드러워지고 곤드레 특유의 고소한 풍미도 살아납니다. 불린 곤드레는 냉장 보관하며 가능하면 2, 3일 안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섭취량은 하루 70에서 100g 정도가 적당합니다. 식이섬유가 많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배가 더부룩할 수 있어요. 처음 드시는 분들은 소량부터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꾸준히 소량씩 섭취하면 해독과 혈액순환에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곤드레의 다양한 효능과 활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산에서 나는 귀한 나물이지만 요즘은 마트나 온라인에서도 쉽게 구입할 수 있어요. 오늘 저녁 곤드레밥 한 그릇 어떠신가요? 속이 편안하고 기운이 도는 식사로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름철 더위로 지친 몸에 시원한 기운을 주는 여름 식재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에 도움되는 어르신 정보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